자, 형님들, 화성밸브 한번 볼게요. 요거 좀 진짜 범상치가 않아요, 여러분들. 화성밸브 지금 약간 신성델타테크 빌 차트거든요. 제가 지금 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장난치는 거 보셨습니까? 제가 그냥 장난은 쳐도 주가 가지고 장난은 치지 않아요. 아시죠? 자, 자 왼쪽이 화성밸브 차트고요. 오른쪽이 신성델타테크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연관이 전혀 없지만 지금 화성밸브의 이 차트 형태가 신성델타테크 완전 초대박 슈팅 나오기 직전의 형태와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화성밸브 자체도 여기 지금 아담가이브 패턴 보이시죠? 아담가이브 패턴 보이, 보이실 거고, 지금 올라가는 이 파동의 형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굉장히 좋고, 자, 신성델타테크가 한번 슈팅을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A, B, C의 형태를 주고 그 형태를 준 다음에 적어도 거의 한 네 배, 다섯 배 이상의 슈팅이 나왔죠. 지금 화성밸브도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뭐 물리시고 힘드신 분들 많으시겠는데, 많, 많으시겠지만 지금 차트의 형태가 신성델타테크 초입 구간과 굉장히 비슷해요. 굉장히. 그러면은 지금 화성밸브가 여기서 조정이 단기, 단기적으로 좀 나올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화성밸브 딱 차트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오팔오 한번 쏴 올린 구간이거든요. 여기, 여기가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한번 올렸는데 이렇게 임펄스 파동의 형태가 나온 다음에 조정을 한번 줍니다. 조정을 한번 살짝 줄 거예요. 오늘도, 어제 오늘도 한번 쏘려고 했는데 한번, 한번 죽여줄 겁니다. 그러면 신성델타테크의 요, 여기 이 구간, 이 구간과 굉장히 비슷하죠. 보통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전에는 대부분의 개미들을 털기 위해서 거의 끝자락까지 아니면 저점을 돌파시키든지 끝자락까지 한번 내려친다라는 거예요. 보통. 그러면 화성밸브도 신성델타테크 출발하기 전처럼 한번 죽이고 난 다음에 완전히 미친 듯이 급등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가는 겁니다. 지금 여기가 신성델타테크의 여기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종목이 다름을 떠나서 차트를 만드는 세력들이 큰 시세를 내려고 하는 그 차트의 방향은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 가격적인 조정을 줌으로써 개미들이 떨어져 나가기 쉽게 만든 다음에 적은 물량으로 강한 상승세를 올린다라는 거지. 그래서 화성밸브는 여전히 좋다. 다만 조정이 세게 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버티시고 주주분들 뭐 물 잘 타시고 운영을 잘 해가시면은 엄청나게 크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신성델타테크랑 차트 굉장히 비슷하신 거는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고, 제가 요런 것도 잘 잡아냅니다. 제가 요런 거 어디까지 가나요? 어디까지 가나요? 자, 신성을 한번 볼게요. 신성델타테크가, 신성을 먼저 보고 화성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화성밸브의 위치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 그러면은 어떻게 잡느냐? 여기가 한 개의 파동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에 대한 확장값을 보는 겁니다. 확장값. 그러면 신성델타테크는 앞전에 이 올랐던 상승 구간에 대해서, 참고로 여러분들 화성밸브는 저 추천도 드렸습니다. 지금 지금 민규가 관심 종목에 넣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추천도 줬어요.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주미다 화성밸브 치시면요. 자, 아직 조금 더 빼야 함. 여기 가격 노려보자. 이 영상을 보시면요. 지금 제가 틀어줄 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요. 시-, 화성밸브가 아직 이 백십이 선 다, 닿기도 전에 가격입니다.
화성밸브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화성밸브가 굉장히 좀 파동 매수를 한번 하시는 걸
보이시죠? 자, 제가 여기 지금 구-, 끄는 구간이 대략 만원선이에요.
여기서 기술적 반등
만원선. 보이시나요? 백십이 선 오기도 전에. 백십이 선 왔죠? 이 부분에서 매수 추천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매수 추천 나갔고, 지금 제가 이걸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신성 델타테크처럼 확장값을 이 점 육일팔, 그러니까 이 앞전의 파동에 대한 이 점 육일팔까지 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기 위한 거예요. 그럼 화성밸브는 얼마를 갈 수 있냐? 지금 일단 테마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대왕고래 테마입니다. 대왕고래. 대왕고래 테마고, 지금 여기까지 일단 쌓아 올렸다라는 거는 이 앞전에 매물대는 다 씹어 먹은 상태예요. 여러분들 거래량 보이시나요? 앞전에 거래량이랑 비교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다 씹어 먹어서 물량 다 소화시켰고, 이제 조정 이후에, 조정 이후에 여기 얼마 안 빠진 것 같죠, 여러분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빠진 구간입니다. 잘 보세요.
아, 사십 퍼센트네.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뺀 구간이야. 사십 퍼센트. 이거 누가 버팁니까? 못 버틴다고. 근데 그 조정 중 가격이 과거에 찍었던 이 고점의 라인을 계속 버텨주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면 기준가가 어디? 여기. 그러면 여기 기준가로 해, 패턴까지 나왔다 했죠. 아담과 이브. 아담과 이브 패턴도 나왔고 큰 상승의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에 대한 이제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신성델타테크처럼 이 점 육일팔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화성밸브는 지금 가격에서 몇 배 간다? 몇 배 간다? 세 배 더 간다라는 소리입니다. 세 배 더 간다. 세 배. 제가 이거 장난, 저 여러분들 뭐 이, 아무 이유 없이 뭐 신성 델타테크 백 배 간다, 뭐 영일만 테, 테마 뭐 이백 배 간다. 저는 그렇게 현실, 비현실적인 얘기 하지 않습니다. 간다니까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들. 화성밸브 담으시면 되고, 그 화성밸브에 대해서 혹시, 어, 개별적인 좀 상담이나 궁금하신 것들, 어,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특별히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쪽 <clears throat> 공일공 칠육구팔 팔이사이로 어, 복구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화성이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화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 지금 이 화성밸브가 이렇게 어떻게 움직이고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에 대한 이제 여러분들의 대응이 필요하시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가 자료를 최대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육구팔 팔이사이로 화성이라고 보내주십시오. 화성. 어, 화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힘든 심정들 잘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어, 리딩을 해 드릴 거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화성밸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삼만 삼천 원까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이 시작입니다. 어, 매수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돈 많이 받아가시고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